나도 주식 좋아해. 나도 아직 주식에 대해서 끈을 놓지 않고 있어요. 왜? 주식시장은 또 언젠가 좋아질 거니까. 주식시장이 좋아지는 날이 오잖아? 그럼 내가 자, 다 때려치고 우리 다 같이 주식시장으로 갑시다! 내가 선봉대에 서서 갈 거야. 근데 지금은 뭐? 해외 선물이 좋다. 아시겠죠? 아, 반갑습니다. 마이크 음진 시장에서 물건 파는 사람 같다고? <laughs> 어, 오늘 또, 어, 여기 사무실에 출근해가지고 사무실 컴퓨터야. 그래가지고 어, 내 컴퓨터가 아닌데 요거 설정 좀 잘해볼게요. 다음에는 이런 일 없게. 목소리 좋지? 예. 오늘, 어, 요렇게 찾아뵙게 된 이유는, 어, 오늘 미국 시장이 휴장입니다. 아, 미국 시장이 휴장이라서, 어, 본장까지 피, 기다릴 필요가 없어서, 어, 미리 만났습니다. 뭐 이게 바로 포지션 찍냐? 어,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어, 내가 프리장 매매 잘 안 하는데, 그지? 일단, 어, 프리장인 만큼, 어, 시작과 동시에 포지션 한번 찍어볼까? 자, 프리장은, 어, 천 불 목표가 아닙니다. 아, 삼백에서, 어, 오백 불 목표고, 어, 손청은 이천 불. 어, 추가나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어, 찍었는데, 에, 내가 원하던 방향대로 안 가면 그냥 손청하고 끝내는 거야. 어, 프리장은 그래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렇게 기준으로 놓고 가자. 이렇게 보고, 어, 어디로 찍을까? 어, 지금 육십 선 밑에 있네. 후행스팬도 육십 선 밑에 있고, 셀 찍어, buy 찍어. 기다려봐. 에라 모르겠다. 아, 나, 어, 다들 buy 들고 있는 것 같으니까, 어, 나도 buy로 편승하자고. 어. 야씨, 골로 가는 거 아니야? buy, 야씨, 잠깐만 기다려봐. 아씨, buy 가? 아직 안 찍었어. 아니, 육십 선이 만났잖아, 그지? 좀 벌어지는 거 보자고. 모든 이의 바람대로 buy로 갈까? 에라 모르겠다. Buy 가자. Buy 갑니다. Buy. Buy 찍고. 자, 우리가, 아, 요즘 보면, 어, 이 프리장이라서, 어, 별 움직임이 없으니까, 아, 이런저런 포지션 찍어놓고 이런저런 얘기하자고, 차트나 보면서. 자, 아, 요즘, 어, 선물시장 그래도 나름 재밌죠, 그죠? 어, 내가 십이월부터 뭐라고 그랬어요? 선물시장이 사월까지는 큰 돈을 벌 수 있는 장이 연출된다. 그렇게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그죠? 그 이유는 뭐야? 주식시장이, 에, 큰 빅사이클에 걸렸다라고 했죠. 그죠? 빅사이클로 걸려서, 어, 옆으로 횡보할 수밖에 없는 장이야. 지금 시장이 고개를 살짝 든다고 해서 여러분들, 어, 절대, 어, 그거 가지고, 어, 야, 시장 올라가는 거 아니야? 요렇게 판단하고 보면 안 됩니다. 절대 안 돼. 예, 그래서 일단 시장 자체는, 어, 뭐 큰 흐름이 안 나올 가능성이 높다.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그렇다면 주식시장과 아, 선물시장은 서로 어, 줄다리기 싸움을 하는 것 같이 가요. 주식시장이 있고, 그죠? 선물시장이 있어. 이 돈이 어떻게 움직이냐면, 주식은 그나마 우리가 생각할 때 주식은 위험 자산 중에 그나마 이게 참 웃긴 것 같아. 안정적이다. 안전자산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 그리고 어, 선물은 위험 자산 중에 위험 자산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 고위험, 그지? 왜 이런 생각이 드는지 모르겠지만 이렇대. 그래서 주식이 위험 자산 중에 안전자산이라서 시장이 좀 평온하잖아? 뭔가 큰 이벤트 없이 쭉 흘러간다는 생각이 들면 주식에 돈이 많이 들어가요. 사람들이 어? 이 정도면 뭐 주식에 묻어둘만 하지. 이런 생각. 그리고 어, 야, 이씨, 올라온다 벌써! 기다려봐! 이딴 얘기 할 필요가 뭐 있어. 우린 돈 버는데, 그지? 기다려봐! 야, 씨, 올라오다 마냐? 야, 또 내가 또 보니까 또 왜 내려가려고 그러니? 야, 올라가! 어이씨, 기분 나쁘게 내가 보니까 또 내려가. 야, 입술 올라탔다, 그지? 바위 잘 찍어놨네. 하던 얘기 마저 하자. 아야, 야, 하던 얘기 마저 하는 게 아니야. 양봉 나온다! 그렇지, 가자! 야, 백팔십팔 불이야! 이백 불! 야, 좀만 더 가자! 간다! 이백팔십팔 불! 야, 삼백 불 넘어갔어! 한 번 더! 위로! 그렇지! 오백 불! 목표가 터치, 터치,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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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야, 더 가! 한 번만 더 튀자! 한 번만 더, 원모! 그렇지! 오백 불! 끝! 자, 오백팔십팔 불. 자, 봐봐. 여러분들. 프리장이지만 이태양 프로는 해냅니다. 그지? 오백팔십팔 불. 칠십육만 원, 그지? 몇 분 걸렸어? 한 오 분 걸렸어? 오, 육 분 걸렸어? 칠십육만 원. 여러분들, 육 분, 오 분 만에 칠십육만 원 어디서 볼 거야? 어? 뭐 말을 못하게, 그지? 찍으면 가가지고, 뭐 말을 못하게 준비한 말이 많은데, 이거, 씨. 수익 났으니까 멈춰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여러분들, 이게 해외 선물입니다. 야, 이씨, 계속 가! 야, 이 썩을 놈들! 야! 야! 야, 이씨, 아이, 야, 프리장에서 천불 먹을 뻔했네! 어이씨! 야, 이씨. 이태양 프로 새 가슴이네, 그지? 어이, 저걸 저기서 저렇게 파냐? 어이씨. 봐, 이태양 프로는 절대, 에, 절대 포지션에 대해서는 앞뒤 다 자르고 정확한 포지션만 봐, 그지? 돈 벌기 쉽잖아. 잘 봐봐. 얘기하던 거를 마저 하는데, 잘 들어봐. 수익 난 건 수익 난 거고. 자, 이게 일맥상통하는 거야. 주식을 어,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어, 주식이 올라간단 말이야. 굉장히 안정적으로 시장이 되면. 근데 선물은 위험자산이기 때문에 시장이 안정적으로 움직이면 절대 돈이 안 들어와. 선물은. 주식 쪽으로 돈이 많이 들어가. 근데 이벤트가 많고 뭔가 다변화되는 시장에서는 선물이 돈이 많이 들어와. 왜? 이벤트가 많다는 건 뭐야? 변동성이 크다는 거지. 그 변동성을 먹기 위해 돈이 많이 들어온다고. 그러면 그 돈이 다 어디서 받겠어? 주식에서 온 거란 말이야. 어? 맞잖아. 그러면 자연적으로 주식시장에 돈이 줄어들 수밖에 없어. 그 돈이 다 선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선물에 돈이 많아. 여러분들 돈을 벌려면 어디서 있어야 돼? 돈이 많은 데서 해야 되잖아. 그지? 그래서 지금은 선물을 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내가 사월까지는 시장이 쉽지 않다. 그리고 뭐? 선물로 돈 벌 기회가 많다. 이거야. 자, 여러분들 일예로 한번 봅시다. 자, 제가 오늘 예, 여러분들께 꿈비라는 종목을 드렸어. 크, 이름 이쁘다. 꿈비, 그지? 크, 꿈이 비상하는 꿈비, 그지? 꿈비, 금비, 은비, 아까비, 그지? 아까비. 자, 자, 봐봐. 꿈비를 내가 시초가에 줬잖아, 그지? 시초가가 얼마야? 일 퍼센트에 시작을 했다고. 오늘 고점이 이십사 점 오구 퍼센트야. 자, 여러분들 이거 가지고 오늘 얼마 벌었어? 얼마 못 벌었을걸? 왜? 요즘 주식시장이 너무 불확실하기 때문에 돈을 많이 못 넣어. 그지? 삼만 원? 그래. 기껏 해봐야 삼만 원, 오만 원, 십만 원 벌었을걸? 이것밖에 못 먹어. 오천 원 벌었어? <laughs> 그래. 봐봐. 주식으로 백날 해봐야 여러분들 푼돈밖에 못 먹어. 그런데 자, 꿈비 이거 이십사 퍼센트 먹으려고 몇 분을 기다렸어? 사십오 분 걸렸다, 그지? 자, 우리 방금 칠십오만 원 버는데 칠십육만 원 버는데 몇 분 걸렸어? 육 분. 어느 게 더 이해타산이 맞아요. 여러분들 주식은 해야지. 하지 말란 얘기 안 해. 뭐? 지금은 큰 시장 올 때까지는 정말 적은 돈으로 용돈벌이, 그냥 주식시장에 감을 잃지 않을 정도로만 조금 조금씩 해나가는 거고, 지금은 해외 선물에서 큰 돈을 버는 겁니다. 아시겠죠? 쉽잖아. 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나는 지금이라도 해외 선물 시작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문의 한번 넣어요. 일대일 문의창에 해외 선물 도대체 어떻게 시작하는 겁니까? 한번 물어봐요. 아니면 야, 나 주식 이만큼 들고 있는데 이태양 프로저 썩을 놈이 주식으로 안 된다는데 나 어떻게 하냐?
물어봐. 나 이 주식 갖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 물어봐. 그러면 아, 그런 종목들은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런 코칭도 해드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돈을 못 벌고 있는 거에 대한 궁금증, 왜 나는 돈을 못 벌까? 나는 왜 돈을 잃고 있을까? 이거에 대한 궁금증을 일 대일 상담창에서 풀어보세요. 꼭 해외 선물을 시작하지 않아도 돼. 내가 뭐 여러분들 해외 선물 시작한다고 돈 십 원 받는 거 아니야. 그지? 상관없어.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 제가 주식을 이십 년 했습니다. 주식을 이십 년 했는데, 음, 지금은 나도 해외 선물하고 있잖아. 병행을 해요, 병행. 지금은 내가 자금의 백이다라고 한다면 주식 이십, 해외 선물 팔십을 가야 돼. 이래야 여러분들 계좌가 이해타산이 맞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시장이 조금 더, 어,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면 주식 오십, 해선 오십. 더 안정화가 되면 주식 팔십, 해선 이십까지 줄여. 이런 날이 올 거야. 근데 지금은 아니라는 얘기야. 지금은 뭐 해선 팔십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내가 해선하라고 얘기하는 거야. 나도 주식 좋아해. 매일 시초가 주잖아, 그지? 나도 아직 주식에 대해서 끈을 놓지 않고 있어요. 왜? 주식시장은 또 언젠가 좋아질 거니까. 그때 또 우리 주식 해야지, 그지? 근데 지금은 해외 선물이다 이거예요. 주식시장이 좋아지는 날이 오잖아? 그럼 내가 자, 다 때려치고 우리 다 같이 주식시장으로 갑시다! 내가 선봉대에 서서 갈 거야. 근데 지금은 뭐? 해외 선물이 좋다. 아시겠죠? 이겁니다. 자, 오늘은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나는 오늘 수익 났는데 기분은 안 좋네, 그지? <laughs> 이씨, 야, 계속 가! 야! 내 돈! 계속 뽑아! 아우! 야, 씨! 얼마나 놓친 거야? 아, 열받아. 그래도, 어, 오늘도 원칙대로 오백 불 목표를 채웠습니다. 자, 오늘, 어, 이태양 프로는 수익 났고, 오늘, 에, 뭐, 어, 프리장에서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 또, 어, 꾸준히 육십선 보면서 매매 열심히 해서 꼭 수익 많이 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부족한 이 퍼센트를 채워드린 이태양 프로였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